해통이가 직접 물어봤통. 서울시민은 AI를 어떻게 활용할까? 이번 주 날씨 알려줘. 사주도 한번 볼까? 그런데 서울 시민들도 해통이처럼 AI를 자주 쓰고 있을까? 궁금해통. AI 어떻게 쓰고 있통?
해야 될 게 있는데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과제물 같은 거 할 때도 좀 써봤어요.
공부하기 싫을 때 많이 썼고요. 네, 회장 선거 공약할 때도.
심리 상담이랑 사주.
내 이름으로 삼행시도 짓고 술자리에서 건배사도 물어보고요. 딸아이 용돈 주는 것도 물어봐요. 용돈 얼마 줄까?
지브리 스타일로 사진들 많이 변경해가지고 이렇게 가족들하고 공유하고 친구들하고 공유하고 그랬었습니다.
AI를 어떻게 생각해 통?
만족하고 있어서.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친구 한 명 더 생겼다는 느낌 들어서.
발전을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지배를 해갖고 언젠간 저희를 삼켜 먹을 것 같고.
빠르게 신속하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은 있고요. 전문적으로 쓸 때는 다시 한번 그 검색을 해가지고 진위 정보인지를 좀 파악해서 쓰는 부분.
부작용은 있으나 순작용이 더 크니까 그걸 안 쓰면 효율이 떨어지고 쓰는 게 좋다고 봐요.
AI에 대해 걱정되는 점이 있어 통.
개인의 실력이 안 늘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짓 정보를 알려주는 거, 너무 의존해서 사는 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자리가 없어지는 문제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언젠가는 연구직을 AI가 대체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런 그 두려움도 있습니다.
AI가 저의 직업을 이제 슬슬 가져갈까 봐.
인간이 비중하는 비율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AI와 관련해 어떤 정책이 필요할까 통?
AI 개발할 수 있도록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야 되고요. 영어를 통해서 정보를 검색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영어 교육도 많이 해야 되고.
아이들도 그 AI를 많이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생각 없이 AI를 막 쓰다 보면은 뇌라는 부분이 의존을 많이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활용하는 건 좋지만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는 제한할 수 있는 조례를 조금.
개인정보도 노출될 그런 우려가 있다 보니까 개인정보를 지켜주는.
쓰는 사람에 따라서 말을 다르게 해가지고 그건 좀 고쳐졌으면 좋겠어요.
AI로 이렇게 다양한 걸 할 수 있다니 여러분들은 AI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줘 통.